여기가 어디야? <gasps> 여기 어디지? 어디긴 어디야. 마크 세상이지. 여러분, 아, 쩡아 여러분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바로 마인크레프트. 자, 오늘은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생초보 컨텐츠입니다. 울트라 초보예요. 제가 진짜 마크를 못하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악플은 되도록, 아니 되도록 아니라 애초에 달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저 이런 거 조정하는 방법도 몰라요. 그럼 한번 가도록 하죠. Let's go! 자, 일단 대장간을 털러 왔는데요. 자, 상자를 열어보면 <gasps> 다이아몬드가 없는 이런 젠장. 철곡갱이는 좋아요. 그리고 여기 각종 갑옷들과 철괴, 나무 묘목까지 있는데 철검은 좋죠. 빵도 있네요. 근데 그냥 나, 나무는 이미 널린 게 나무인데 필요 없겠죠 뭐. 자, 나와서 쇳돌 챙길까? 아, 일단 화로 챙기자, 화로. 나중에 화난 게 귀찮으니까. 바로 배석 타임. 주민마을 아주 야무지게 파밍하고 있습니다. 자, 흑연 주, 대장까지 하나가 더 있었어요. 이게 가능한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에서 기본적인 철 도구들까지. 전 참고로 삽까지 만드는 편입니다. 다들 만들 필요 없다고 하긴 하지만 바로 우리 골, 골렘 형을 뚝까 패고 있고요. 다 팼어요. 자, 그리고 물양동이에 물을 뜨고 건조더미 캔 다음에 식량을 확보하겠습니다. 아, 빵 너무 맛있어요. 빵 오십일 개나 만들었네요. 진짜 많이 만들었다. 자, 다 파밍을 끝내고 저기 ruined portal이 보이거든요. 제가 보이기로는 그 블럭이 한 개인데 운 좋으면 두 개예요. 과연? 오, 두 개예요, 두 개! 나이스! 용암을 안전하게 제거할게요. 그리고 이 금블럭스 이 두 개를 한번 야무지게 캐봐야지. 바로 철곡갱이 들죠. 이, 이래서 대장간, 이와서 대장간 한 거지. 어, 잠깐만, 잠깐만. 저 뭐가 돼? 아야! 아, 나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물 적셔, 물 적셔. 먹었지, 먹었지. 아니, 금물로 먹었지. 먹, 제발, 제발. 아! 어, 어. 저도 못 먹네. 나 이거는 캐자. 아, 두 개 먹을 수 있었는데. 상자는 황금 사과. 으아우! 경고에다가 지금 방어에다가 흑요석에다가 라이터 부싯돌까지. 와, 이건 뭐야 이거? 이 fireball 뭐야 이거? 일단 밤이 돼가고 있으니까 한숨 자죠 일단. 뭐야 이거? 자자. 일어났더니 갑자기 협곡이 있네요. <clears throat> 여기 아래 혹시 철이 있나요? 모자랑 흉갑 맞춰야 되는데. 철? 철이 있나 없나? 확인. 와!
남자는 직진이지. 이래서. <laughs> 너무 무서워. 어, 저기 빨간색 거미 눈까지 붙었어. 너무 무서워. 안 갈래. 아, 무서워. 나 올라갈래 그냥. 아, 흙 쓰고 올라가자. 와, 블럭을 다행히 갖고 다녔어. 와, 진짜 다행이다. 올라. 자, 이번에 한번 땅굴을 파봅시다. 자, 역시 땅굴 파서 철이나 다이아 같은 게 얻는 게 좋죠. 과연? 아, 운이 안 좋은데? 아, 오, 철 나이스! 철 좋습니다. 언제나 철 환영이에요. 아, 저 철은 언제나 환영인 것 같아. 내 철을 싫어한 적이 없어. 한 번 있지. <laughs> 철 너무 싫어. 아, 너 너무 좋아. 자꾸 나와주면 좋겠어. 꿈엔 나오지 마. 아, 참고로 이런 원 같은 게 뜨는 거 제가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광, 막, 그, 그, 블럭 할 때 그러는 거예요. 제가 핸드폰이라 저작권 다르다가 그 막, 아, 뭐야, 나 철 구우려고 했는데 나 연료가 없네? 오늘따라 석탄이 오지게 안 보인다. 어, 철 또 발견했는데? 야, 뭐야, 나. 뭔가 느낌 좋습니다. 이렇게 다이아 다 나온 거 아니야? 지옥 가서 이제 파밍하다 netherite 나오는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너무 큰 욕심을 부렸군요. 자, 일단은 음, 밤입니다. 거의 다. 이거 너 지금 이거 팔 때 어두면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자고 더 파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잘 잤다. 내려가자. Let's go. 어, 뭐야? 동굴? 아, redstone 있네요. 일단 좀 밝히기 위해 redstone을 좀 밝, 밝혀주고. 어우, 여기 좀 동굴 탐험. 쫄보의 돌보 동굴 탐험입니다. 하남자의 동굴. 자, 일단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는데 지금 너무 안 보이죠? 야간 투시 그거 해야겠다. 너무 안 되겠다, 이거는 진짜. 야간 투시 해야겠는데? <laughs> 너무 어둡다. 자, 일단 계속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뭐야! 다이아! 이건 진짜 너무 맛있겠다. 다이아! 한 개 아니겠지? 아, 오, 오, 너무, 아, 너무 맛있어. 와, 진짜. 아, 다이아. 와, 너무 맛있어. 근데 네 개네? 좀 아쉽긴 한데. 만족. 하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도 없다. 더 내려가서 저 먹을 거야. 내려가자! 또 동굴 나와라, 제발. 동굴에서 다이아 엄청 잘 나온단 말이야. 동굴? 아이고, 어, 어 동굴 다이아. 어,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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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나이스. 다, 다이아 나이스. 다이아는 언제나 환영이야.
오, 깜짝아. 오, 뭐야, 여기 흑요석과 용암이 있는데 흑요석, 흑요석 캐가지고 지옥문 틀을 만들게끔 이제 그걸 하죠. 지옥문 하죠. 따! 이런 지옥문 틀을 만들 수 있어요. 라이터 아까 거기에서 뭐 받고, 자, 올라왔습니다. 지상으로 올라왔고요. 아, 올라오는 거 진짜 시간 너무 많이 듭니다. 무려 오 분이나 걸렸어요. 실제로는 더 걸렸어요. 편집으로 해서 진짜 한 이 초처럼 보이시겠지만 한 오, 한 십 분은 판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내려왔어. 자, 그럼 한번 지옥문을 만들어 봅시다. 지옥문 틀을 여기 두 개 넣고 여기 넣, 블럭 넣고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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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됐다! 이제 라이터 갖고 오고 부시 들고 부시 빵! 와, 첫 번째부터 이렇게 지옥문을 만들어도 되는 건가? 와우! 진짜 빠, 진도가 빠릅니다. 이제 이 철 이십오 개를 다 구워주려면 일단 리스폰을 설정해놓고 도끼로 여기 있는 나무들을 다 캐야 돼요. 다 캤습니다. 일단 지형을 좀 보도록 하죠. 아, 이게 제발 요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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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요새 요새 요새랑 엔더맨 지역이랑 붙어있어라. 아, 아, 피글린 지역은 나쁘지 않아요? 거래할 수 있으니까. 아, 좋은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이 좋은 지역인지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 가스 소리 난다. 아, 무서워. 어, 저거 약간 요새 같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이거 요새 맞는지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댓글을 참고하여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들도록이 아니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하면 다음에 이제 블레이즈를 뚝딱 팔 수 있겠네요. 일단, 일단 철을 열심히 먹고 이제 철 풀 세트을 맞출 수 있겠군요. 바로 흉갑과 머리, 크, 철 풀 세트. 예. 아, 아, 바지 불편. 아, 나 어쩔 수가 없어. 지옥 가야 돼가지고 피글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많이 했다 오늘. 나 자신 칭찬해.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여러분들 쩡빠.